안녕하세요, 꼼순이에요. 오늘은 유튜브와 개인 방송을 시작하려는 분들을 위한 개인 방송 세트 추천 베스트 10을 소개할 거예요. 리뷰 평점 순으로 가장 잘 나가는 상품들만 골랐으니 믿고 보시죠. 베스트 10. 슬기로운 연구소 유튜브 개인 방송 세트. 처음 방송을 시작하시는 분들께 추천. 탁상용 링라이트와 볼헤드, 거치대가 포함된 세트입니다. 베스트 9. 알파믹 올인원 유튜브 세트 라이트닝 타입. 올인원 패키지 유튜브 개인 방송을 시작하실 분들에게 추천 추천. 모든 장비가 한 세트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베스트 8. 오토케 유튜버 야외 방송 촬영 세트. 야외에서의 방송을 생각하시는 분들께 추천 추천. LED 라이트와 외장 마이크, 셀카봉 삼각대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베스트 7. 안도어 휴대용 스마트폰 유튜브 촬영 장비 키트. 스마트폰만 있으면 촬영 바로 시작 가능. 비디오 녹화 장비부터 삼각대, 마이크, LED 라이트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요. 베스트 6. 레츠컴 링라이트 조명 멀티 휴대폰 홀더 삼각대 세트. 멀티 홀더와 링라이트 조명이 있어 다양한 스타일의 촬영에 유용해요. 베스트 5. 유튜브 촬영 장비 프리미엄 올인원 세트. 프리미엄 세트로 다양한 장비가 포함되어 있어 이것저것 골라서 살 필요가 없어요. 프리미엄 올인원 장비 추천 추천. 베스트 4. 바라보고 스톡홀름 수직 촬영 거치대. SNS 또는 블로그에서의 수직 촬영에 최적화된 장비 세트. 항공샷 촬영도 가능하죠. 베스트 3. 코멧 탁상용 링라이트 삼각대 세트. 10단계 밝기 조절과 3가지 조명 색상으로 다양한 분위기 연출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10단계 밝기 조절이 큰 장점인 제품이에요. 베스트 2. 오토케 러블리 BJ 패키지 개인 방송 장비 세트. 휴대용 가방과 함께 오는 패키지로 스마트폰 촬영 필수템을 모두 모은 장비 세트입니다. 추천 추천. 그리고 1위 제품은 두구두구. 1위 제품은 바로 아이소 보미 유튜브 마이크 키트. 음질이 좋은 유튜브 장비 세트입니다. 이 장비로 영상을 찍는다면 영상의 음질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유용한 정보를 전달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